안녕하세요. 중년이 되면서 뱃살, 나이살도 모자라 옆구리살, 뒷구리살까지 키우고 있는 오십 대 주부입니다. 제가 굶어서 살 빼는 거 정말 못하겠거든요. 다들 아시잖아요. 대신 요즘 유행이라는 저탄수 고단백 식단에 도전.
음.
그런데 티비 보던 남편이 제 심기를 건드리는 거예요.
아유, 진짜 재미없다. 요즘에 볼만한 채널이 없어. 친절한 진료실 빼고는 볼만한 채널이 없구만. 여보, 채널 좀 돌려봐.
아, 아니 자기는 손이 없어 발이 없어. 리모컨 거기 있잖아.
아, 여기 있구나. 아.
아, 정말 더럽게 왜 발로 리모컨을. 아니 멀쩡한 손 놔두고, 아, 내가 진짜 못 살아.
아유, 정말 이 에펙 내가 밥을 안 먹어서 그런지 점점 까칠해지고 있네.
이거 뭐냐? 뭐? 내가 까칠하다고? 아니 나니까 당신하고 살아주는 거야. 이게 무슨 얘기야. 이게 폭이 겨워서 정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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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다음 날이었습니다.
여보, 나 왔어.
왔으면 뭐 어쩌라고?
응.
밥 달라는 거야? 뭐야? 내가 가사 도우미야? 아, 왜 나만 보면 맨날마다 밥, 밥, 밥. 그 눈에 밥 타령이야. 아주 지겨워 죽겠어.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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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나 밥 먹고 왔어요.
왕왕왕왕왕왕. 밥 먹고 왔으면 어쩌라고. 이 시간에 밥을 먹고 온 게 대수야? 당연히 밥을 먹고 와야 되는 거 아니었어? 나 정말 짜증나서 못 살겠어. 그냥 우리 이혼해. 그냥 우리 이혼해.
당신 진짜 어디 아픈 거 아니지?
왕왕왕왕왕왕왕왕왕. 저 정말 아픈 거 맞는 것 같아요.
이 여자 이상하네.
그날 밤 결국 참지 못하고 처연한 냉장고 불빛 아래 있는 반찬 없는 반찬 다 때려넣고 한 양푼 밥을 비벼 먹었습니다. 밥이 들어가니 그렇게 또 기분이 좋아지는 겁니다. 여보, 자기야, 지금 자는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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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응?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그냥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코 좀 풀고 와.
그간 저기압이었던 건 밥을 안 먹어서 <laughs> 그랬던 걸까요?
<laughs>
선생님들 왜 그런지 알려주세요. 네?
그러니까 이게 식사를 많이 하시면 이제 포만감이 있으니까 좀 기분이 좋아지시고
음.
네.
조금 배가 부르면 짜증이 나고.
음.
네.
이게 도대체 뭐죠, 선생님?
바로 탄수화물이 뇌의 쾌감 중추를 자극해서 호르몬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에요.
아.
네. 포도당의 단맛이 체내로 들어가면 우리 뇌에서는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면서 쾌감을 느끼게 됩니다.
음.
다이어트 한다고 며칠간 탄수화물을 안 먹었더니 짜증도 늘어나게 되는 거죠.
네.